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구운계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맥반석 구운계란 오쿠를 이용해서 만드는 구운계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알은 초란이라고 어, 양계장에서 처음 나는 알을 가져온 알인데요. 초란으로 한번 구운계란을 만들어 가지고 어, 장조림을 해보겠습니다. 초란과 어, 일반 계란. 초란은 작죠? 장조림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란으로 어, 구운계란을 만들어서 장조림을 할게요. 오쿠 이 네 소태 계란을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소태 오쿠 계란을 넣고 몇 개가 들어갈라나? 스물다섯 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씻어요. 육백 정도의 물을 붓고요.
안녕하세요. 조리 준비를 마치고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. 고양파, 숙성 계란.
숙성 계란을 다섯 시간인데 제가 어, 두 시간을 더 넣고 익혔습니다. 자, 일곱 시간을 넣고 숙성을 시키겠습니다. 시작!
조리를 시작합니다.
자, 이제 일곱 시간 후에 보겠습니다. 자, 일곱 시간을 놓고 구운계란을 지금 앉혀놨는데요. 다 되는 동안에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아, 뜨거워. 어, 너무 뜨거워. 뜨거워. 지금 못 먹겠는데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뜨거워서 맨손으로 못 먹겠습니다. 장갑을 끼고 오겠습니다. 뜨거워서 못 먹겠어요. 자, 이렇게 끼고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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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이렇게 끼웠어도 아, 뜨거워.
아, 뜨거워. 어, 수박 한 쪽. 음.